지난 21일, 트럼프 대통령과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 경제협력 등 논의를 위해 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이슈가 등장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유명 프로골퍼들을 비롯 남아공 출신 백인 명사들이 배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반응은 불까지 꺼달라고 하며 준비한 영상을 틀었습니다. 남아공의 흑인들이, 백인 대상 살인을 저지른다는 내용의, 영상이었습니다 is, no, like 트럼프의 이 같은 주장은 처음이 아닙니다. 아프리카노 또는 보어로 불리는 남아공 백인들은 유럽계 정착민입 니들, 현재 남아공 인구의 약7% 그런데 이들 대상 범죄가 집단 학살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너 이익 단체 중심으로 백인 농부 범죄 피해를 문제시하기 시작했고 남아공 정치가 이를 부추긴다는 책도 출간했습니다. 저자는 미국 뉴스에도 출연했습니다. And two farm murders every week in South Africa. Crime affects both black and white. Um, I've been a victim of, of crime on the farm, and I'm not white. There's no genocide taking place. Yes, we have crime issues, but as a government, we have committed resources and policing to deal with it. 전체 사인의 0.2%가 농장 지역에서 발생했으며 이는 농장주보다 흑인이 다수인 농장 노동자에게서 더 컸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아프리카노를 위한 행정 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흑인들에게 인종 차별을 받는 이들을 미국에 정착할 수 있게 돕겠다는 겁니다. 갈등은 계속됐습니다. 에브라임 라술 주미 남아공 대사가 마가 운동과 트럼프 행정부를 비판한 발언이 빌미가 됐습니다. 루비오 미 국무부 장관은 그를 인종차별 정치인이라 칭했고 결국 지난 3월 추방된 라술 대사는 남아공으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한편 남아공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이들도 있습니다. 백인 아프리카노 49명이 난민 자격으로 미국에 입국해 환대를 받았습니다. welcome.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e president made it clear that afrikaners in south africa who were the victims of unjust racial discrimination would be welcome to come to the united states. They kill the white farmer, and when they kill the white farmer, nothing happens to them. No, there is quite nothing happens. There them. is criminality in our country, and not only white people. They farmers utilize... are black. The farmers are not black. It's a Trump show, right? And I think they should have prepared for that, uh, and also have a comeback, right, for many of the the, the jabs that they received uh, from the Trump administration why in the world does anybody in this administration care about this tiny minority of people from south africa i think that what is happening is primarily actually about immigration in the united states is harmonizing with the idea of the imminent threat that is posed by multicultural multiracial democracy 남아공의 백인 농부 학살이라 트럼프 정부가 증거라며 보여준 영상은 정확히 어떤 내용입니까? 예, 온라인에 떠도는 여러 동영상을 좀 짜집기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이한 무리가 Kill the b 그러니까 백인 농부를 죽여라 이렇게 외치는 장면은요. 이 남아공의 급진 좌파 성향의 정당인 EFF의 집회입니다. 그리고 네. 도로변에 왜 하얀 십자가들이 쭉 늘어서 있었잖아요. 네, 네. 어, 이건 2020년에 한 백인 농부 부부가 살해된 사건이 있었는데. 요 그것을 추모하는 행사였다고 합니다. 아, 추모 행사. 네, 그러니까 트럼프 주장처럼 학살의 증거는 절대 아닌 것이에요. 집단 학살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심지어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이 이제 로이터 통신의 기자였었는데요. 네. 이게 이제 사진이 남아공이 아니고 민주 콩고, 고마에서 찍은 것이랍니다. 다른 나라. 네, 그리고 내가 직접 찍었는데 이걸 예. 남아공 학살 증거로 왜곡했어. 이러면서 어, 크게 어, 어. 반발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윤석준 교수님 이렇게 진실 여부를 잘 확인하지 않은 채 정상 회담에서 자료를 내는 것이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네, 트럼프의 정상 회담은 정말 상상을 뛰어넘는 연속이 음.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어, 사실 지난 2월에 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과의 정상 회담에서도 면전에서 면박을 주고 흡박을 지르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죠. 어, 사실 정상 회담은 어, 양국의 주권자들이 권한을 위임해서 양국의 정상들이 만나는 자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 원수, 국가 원수에 대한 기본적인 그 예우는 상대 국가 국민들에 대한 예의이기도 합니다. 당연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않은 자료들을 네. 제시를 하고, 네. 그리고서 실무적인 네. 사정 논의도 없이 기자들 네. 앞에서 이렇게 추궁한다는 네. 것은 네. 어, 상당히 아, 외교적 결례라고 야. 생각을 합니다. 아니, 백악관에서 네. 왜 확인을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게 사실 트럼프 일기 때 어느 정도 결론이 났던 문제인 것이에요. 음, 그 당시 AB 국무부에서 이 남아공 인권 보고서를 만들어서 제출을 했다 했습니다. 예. 이 일부 단체들이 이 백인 농부들에게 일어나는 범죄가 인종차별 때문이라고 하지만 이 전문가들은 전체 범죄가 증가해서라고 본다. 이렇게 아. 명시를 했습니다. 그랬군요. 근데 왜 이번에 다시 또제시한 거예요? 사실 트럼프 본인도 이게 이제 뭐 학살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단지 자신의 핵심 지지층이 음. 마가인데 또 마가를 구성하고 있는 백인 남성들을 갖다 좀 생각 갖다가 해야 되는 것이에요. 백인 남성들은요 지금 네. 이민자와 난민들이 증가하면서 네. 우리는 역차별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음. 우리가 지금 소수로 전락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위기 의식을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정서를 아. 갖다가 트럼프가 조금 파고들었다고 아. 보시면 될것같아요 자신의 세를 결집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그렇죠. 것 같다. 네. 어, 정작 무역 협상하러 간 남아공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물론입니다. 이 남아공한테 있어서 두 번째로 큰 교역국이 이제 미국이죠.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미국이 남아공한테 이 30%의 상호 관세를 부과를 했지 않습니까? 이건 네, 네. 이 협상하려고 간 겁니다. 음. 분위기가 좀 좋아야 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를 좋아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셨던 것처럼 프로 골퍼들도 대동하고 그랬고요. 아, 유명 골퍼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사업 이 있지 않습니까? 이 스타링크 사업이 남아공 진출하려고 하는데 남아공 현지법을 가로막혀서 이 어려웠던 겁니다 맞아요 머스크는 이걸 백인에 대한 역차별 네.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항의하고 있었는데요 네. 이 스타링크 사업에 대한 승인권도 이번에 협상 카드 중에 하나로 이제 아 남아공이 들고 갔던 것 같아요 그랬군요 네 원래 남아공에서는요 외국 통신 기업의 사업을 하려면 일정 지분을 흑인을 포함한 취약계층에게 나눠 줘야 되는데 네네. 아마 남아공에서는 이거를 남아공에 대한 음. 인프라라든지 중소기업 투자 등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을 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차한 이후에 관련 회의가 있었다고 하니까요 어, 해당 음. 결론이 나왔습니다. 나오는 걸 한번 좀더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살펴봐야겠습니다.